서진아, 여행 이 일째 여행 만족하고 있습니까?
네, 아니 근데 아빠가, 아니 엄마가 계획을 완벽하게 바뀐 게 왜냐면은 시간이 안 맞대, 내가 했던 거.
응. 응. 그래? 한번 이 일차 여행 가보자. 아침 먹고. 음.
새벽 열차.
서진아, 오늘, 오늘 어떻게 간다고?
어떻게 몰라.
이 차 계획.
어, 모르면 어떡해?
응?
이
우리 지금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
계획이 다 바뀌니까.
원릉 방을 가야 돼.
응?
김해?
어, 김해 수로왕릉.
수로왕릉? 오케이, 간다.
좀 봐.
응.
어.
어. 자, 이 일차 여행 시작.
아니.
단말기 추천.
그러면 이 계획이 아빠 싹 다 바뀌었거든, 지금? 오늘도 날씨가 맑아요. 너무 좋아. 오, 오, 버스, 버스. 우와. 와, 산 엄청 높아.
하동입니다.
경상남도 하동으로.
아, 우리 휴게소인가?
어.
어, 휴게소 가자. 힘.
저희는 아직도 달려가고 있어요. 아니, 휴게소가 다시 있거든요. 근데 휴게소가 구십육 점 오 킬로미터를 가야. <laughs> 아, 어떠신가요, 지금 기분이?
해외 같은 거 먹고 싶은데, 어, 제 해외 같은 거 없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맨날 풍경이 바뀌어서 좋아.
형님의 그 정임의 진주.
와, 서, 아, 진주! 너무 해피. 네, 저희는 어, 진주역 인근이고요. 창원 방면으로 나가야 해요. 열심히 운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드디어 창원에, 부산 옆에 있는 창원에 도착했어요. 현재 위치는 마산 화랑구 봉황로라는데요.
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 하나씩. 맛있어?
조금.
엄마 콜라 사고 햄버거 샀대.
나는 군시랑 안 거림.
자, 수로왕릉 도착했습니다. 수로왕릉.
걸레, 왜
아, 왔습니다. 수로왕릉.
어,
국가유산이래.
근데 나 아빠 챙겨. 출근들.
여기가 수로왕릉. 야, 안내도 한번 보자, 서진아. 일 번 지금 우리 현위치. 야, 어, 구경할 게 엄청 많네, 근데.
어, 오 번이 왕릉이래.
아, 우리가 지금 여기 있다 해요.
어, 직진하면 되겠다, 직진. 그러면.
아빠, 여기가 우리 향 우리.
어. 현 위치, 맞아.
그래서 이쪽을 통과해서,
가보자. 어.
어, 아빠,
홍살문을 통과해서 가락루를 지나서 남릉 정문을 지나면 왕문이 나온대.
오 번 가자.
가보자.
아, 뭐, 거북이다, 거북이.
야, 왕릉이 바로 있다. 바로 보이네. 가보자.
어, 궁금하다. 저거.
아, 근데 멀리서밖에 못 보네.
올라갈까봐. 유적이잖아, 유적.
어, 그래서 밖에서만 볼 수 있네.
국가유산이라고, 아빠.
응. 성성대. 의식을 치렀던 곳이래.
가라고.
어, 제사 같은 거.
왕릉이야. 왕의 릉, 왕의 묘.
저기 파보면은 시체가 나오나?
어, 유물이 있을 수도 있지. 원래 왕릉은 높아.
아, 뼈, 뼈가 있나?
아, 근데 되게 이쁘다.
아빠, 그러면 지금 뼈가 있는 거야?
아, 뼈는 다 지금 없겠지.
저거, 아니, 아까 내가 저 보고
어,
응.
있는데, 그 새가 여기 앉아.
어. 어깨?
응.
어, 서진이 온 걸 환영하나 보다.
어, 여기 들어갈 수 있나?
<laughs> 가보자. 여기는 어딘가.
응, 대패. 어, 들어갈 수 있다.
숭선전이래. 숭선전.
들어갈 수 있어.
여기도 위패를 모시는 곳이래.
근데 왜 문 개방은
여기도 문, 어, 문이 닫혀있네. 공사하고 있대.
왜?
여기 보수공사 하나봐.
무슨 무슨?
여긴 숭안, 숭안전. 근데 문은 다 닫혀있어요.
에, 거기. 아, 진짜 하나도
야, 담이 너무 귀여워.
어, 담이 예, 예쁘다.
이거 뭐 하는 거야?
자, 공격하겠다. 솔방울 수류탄 삐용 뻥.
아빠 단지가 찢었어.
응. 아,
저쪽에 나온 거 있나 봐. 어, 안 돼! 어, 아빠 빨리 빨리.
간다. 공격. 빵.
찢어.
스쳐. 오.
우와, 아, 아깝다, 까비.
아, 서원이 야구선수 되겠는데? 왼손잡이. 오호호호.
뭐야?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나 근데 아빠도 빨리 해.
<clears throat> 간다. 안전핀 뽑고. 투하. 뽕. 안전핀 뽑고.
여기 뽑았어.
어, 투하. 어. <laughs>
아니면 또 약하게 하지 마.
오, 맞았다.
가자.
와, 길이 너무 이쁘다, 그지?
저기 뭐 있다. 분수대. 어. 저기 분수대.
분수대 있어?
어, 한번 가보.
분수대 시원하다, 그지?
어.
연꽃도 있네.
어. 아, 나 저거 곤약뼈인 줄 알았네.
와, 너무 예쁘다.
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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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진짜 곤약뼈같이 생기지 않았어?
어, 이게 서재인가 봐.
와. 이게, 근데 이거, 근데 여기 이거 벗고 들어갔을걸?
응. 옛날에는 서진아 이런 마루였어. 이거, 이거 마루가 엄청 비싼 거 좋은 거야.
뭐? 이거?
응, 마루. 옛날 거실은 다 이렇게 나무로. 응?
나무? 내가 좋아하는 나무 찍었어?
아, 이거? 백일홍?
배롱나무.
Oh my god.
뭐?
배롱나무.
이게 대롱나무래, 서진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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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빠 진짜 건모양 없는데?
어.
와, 엄마가 이 꽃이 너무 예쁘대.
똑같은데.
갑종에서 있잖아.
응, 응,
대부분 질레 이런 거거든?
응.
근데 질레역이 김해에 있더라.
그래?
어.
우리는 근데 지금 이제 부산 깡통시장 갈 거야.
그러니까 가고는 싶은데,
어.
그래.
어, 갑종에서 잡고는 싶은데.
나중에 너 여자친구랑 놀러와, 여기 다시.
아니, 그게 언젠데.
언제 될지 모르지. 네가 계획을 어떻게 세우냐에 따라 틀리겠지?
아니, 그게 아니라.
갑중회성이라니까.
아들들, 수로왕릉 잘 봤어요? 날씨가 더워서 좀 힘들었죠? 음, 이제는 부산으로 갑시다.
아니, 나 낙하 어떡해.
어, 우리 서원이 다쳤어요. 넘어져서. 낙법을 근데 멋있게 쳤어요. 그래, 덜 다쳤어요. 훌륭해. 자, 이제 부산으로 가자. 깡통시장으로 let's go!
야! 무대한.
부평 깡통시장에 왔습니다. 근데
아빠, 아빠 이렇게 생겼어?
주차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깡통시장 왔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요깃거리 먹자.
요깃거리라니 밥 먹어. 여기서 점심이야.
음, 서진이는 화장실을 먼저 찾아야 돼. 서진아, 여기가 이재용 회장이 어묵 먹었던 곳이래. 물어봐. 뜨거?
나도 한번.
음, 서원이도 먹어봐. 응, 먹어봐.
응.
뜨거. 뜨겁다, 조심히.
이거 하나랑
보호해서. 음, 뜨겁지? 좀 질겨? 맛은 어때? 괜찮아? 응.
좀 매워.
좀 매워.
슬러시.
음, 진짜 엄청 크다.
근데 슬러시가 뭐?
서원이는 슬러시 먹고 싶어.
어, 근데 슬러시가 어디 파는 거야?
빨리 슬러시 사줘라, 우리 서원이. 자, 여기가 인기 있는 떡볶이집이라고 합니다. 어제 간 데는 되게 한산했는데 오늘은 여기는 엄청 복잡하다, 그지? 떡볶이도 먹고 갔으면 좋았을 건데 너무 사람이 많아서 포장해 간다.
광역시라. 어, 광주도 광역시인데 여기 부산도 광역시고.
어, 여기가 더 인기가 더 많은가 봐.
어, 왜 그래?
여기가 더 인기가 더 많은가 봐. 서원이는 초코,
아, 멜로 멜로 멜로.
멜론
엄마 나 멜로.
하나에?
현금밖에 안 돼요?
어, 카드 안 되고. 어,
초코랑 멜론이요. 망고.
어. 서원아, 너 이거 베트남에서 먹었잖아. 응?
또 먹고 싶어.
더 먹고 싶었어?
어, 나 여기 지금 돈이 딱 엄청.
응. 금방 녹을 거니까 잘 먹어. 꼭 잡아, 꼭 잡아. 어.
싫어. 어.
많이 파세요. 네. 서진아, 맛은 어때? 원하던 맛이 아니야?
아니, 아니 저걸 섞어.
응.
아.
응.
나 섞어 먹는 거 다 싫어하는데 왜?
엄마 여기 유명하다고 깡태우? 야시장. 더우니까 하나씩, 하나씩 먹어도 돼. 그래, 이천 원이면 싸지 뭐.
여기 여기서 그러면 싼 거 아니야?
음, 우리 서원이 먹고 싶다고 했던 거.
아니면 저
왜 내 것만 왜 다
<laughs>
아빠, 세 번에 먹듯이 삼천 원에 두 개를 샀었어.
먹어?
아, 여기는 아무래도 좀 더 비싸니까. 우리 서원이가 회오리 감자 먹고 싶다고 해서 결국엔 회오리 감자도 하나 삽니다.
그거는 지금 이거 슬러시 먹고 있어서 차가운 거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플 것 같아, 이따 저녁에.
아니야, 아니, 아니. 치킨도 먹고, 치킨도 먹고 싶었었는데.
음. 서원이 받아, 서원이 받아. 뜨겁지? 안 뜨거워? 맛있어? 형도 한 입 주고. 찔리니까 조심. 만족해? 서원아 옆에서 먹어.
입에서 왜 물이 흐르나 했는데 기름이야, 와.
응, 응.
그거 기름. 그건 기름이야.
자, 저희는 여기서 맛있는 거 막 이것저것 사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급하게 빠르게 주문해서 포장해서 이제 갑니다.
뭔 소리야. 우리 늦어가지고 빨리 가는 거잖아.
아, 사람 진짜 많아요. 외국인도 많고.
부산 버스만 봐도 부산에 왔다는 실감이 나요.
오빠는 줄까?
어, 떡볶이 우리 포장해 온 거 먹습니다.
또 겁내 크다.
어.
이게 무떡볶이래.
음.
무, 국물 안 들어가고
음? 음.
물떡.
무만 들어. 이거 이렇게 무만.
음.
무말랭이로 이렇게 육, 육, 물이, 무즙이 나온다 했지?
음. 떡살은 확실히 부드럽네.
응.
쌀떡인가?
응.
음.
돼지갈비를 돼지를 튀긴 거야.
어. 어때? 그것도 맛있어?
너무 매워.
응.
음.
맛있는데 너무 매워. 난 이거.
안 매운 거 있잖아.
음.
후라이드 먹어.
아이, 잘 먹는다. 음.
나 먹을래, 먹을래, 먹을래.
싫으면 말어.
음, 맛있어.
응, 먹고 있어도 안 된다는 거야.
음, 좀 이따 먹어.
응.
응.
음.
어.
와. 어때?
맛있다.
도진아, 부산역을 지나가고 있어요.
우와.
진짜 크다.
음.
약간 서울역 느낌인데? 오, 예쁘다.
아, 드디어
너무
어, 근데 여기
도착.
그래, 야, 그래.
예쁘네.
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야, 마마마마마마.
그래, 나 이런 걸 원했어, 부산 오면서.
야, 이렇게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
어, 블루라인 파크. 너무 맛있다.
지금 저희 여기 이거 지금 타러 왔는데 미리 예매를 안 하면 두 시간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저희는 그냥,
응, 예매를 이게, 이게 인터넷으로 이게 할 수 있어.
음, 저희는 그냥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응,
어이, 어너이.
숙소로 출발! 부산도 차가 엄청 막힙니다. 십 킬로미터 가는데 한 시간 걸려요.
광역시장.
숙소 왔습니다.
오피스텔이래요.
어, 오피스텔을 개조한 것 같아.
아,
아니야, 오피스텔인데 호텔로 그냥 바꿨대.
야, 주차 등록 여기서 해야 되겠다.
음, 어, 완전 건물이네.
아빠 옆에 봐봐, 옆에.
야, 안 가도 되겠다. 야. 주차 등록 시킬게.
와, 간단하게.
어떻게 비번 뭐야?
아, 힘들었어 오늘도. 그지? 날씨가 더워서.
음, 네, 오늘 새벽에 일어나야 돼.
음. 서은이가, 서진이가 전철 좋아하니까 지하철, 부산 지하철도 타보자.
음, 가보기. 아, 부산 버스, 아무튼요.
어. 행복한 여행이 되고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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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튼.
<laughs> 아, 편하다. 음.
아, 아.